네, 여기 묵상간증 달리 생각하면입니다. 저는 부모님이 오래도록 별거하시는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그러다 보니 교회에 다니면서도 여전히 제 마음에는 나를 사랑해주지 않는 아빠에 대한 분노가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이라는 말씀을 묵상하다가 올해 초 청년부 수련회에서 하나님이 제가 아빠를 달리 생각하게 하신 일이 기억났습니다. 청년부 수련회의 주제는 사인으로 표적에 관한 말씀이었습니다. 저는 수련회에서 조장을 맡아 조원들과 이야기를 나누던 중 한 인터뷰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쫓고 있는 세상 표적이 무엇인지 묻는 질문에 저도 모르게 사랑받고 싶어하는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그 순간 그동안 직면하지 못한 저의 표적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녁 집회 때 기도를 하다가 문득 아빠 생각이 났습니다. 그동안 졸업식에도 임용시험에 합격했을 때도 그 모든 순간을 함께 해주지 않은 아빠를 향해 분노하기만 하던 제가 처음으로 애통한 마음이 생긴 것입니다. 그렇게 아빠를 달리 생각하게 되자 온전히 이룬 자로서 아빠에게 먼저 사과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하나님께 받은 사랑이 떠올라 이제는 남에게 사랑을 줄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했습니다. 수련회에 다녀온 뒤 저는 오랜만에 아빠와 단둘이 만났습니다. 식사 후 커피를 마시면서 아빠에게 그동안 외롭게 해서 미안해요. 그리고 예수님 믿게 해줘서 고마워요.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떨지 않고 담대하게 하고 싶은 말을 할 수 있어 감사했고 솔직하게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아빠의 마음도 조금은 알 수 있어 좋았습니다. 아빠는 여전히 하나님과 말씀에는 관심도 없으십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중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는 말씀이 제게 큰 위로가 됩니다. 앞으로도 아빠에게 먼저 다가가 사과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잘 전하길 소망합니다. 적용하기입니다. 매주 한 번씩 SNS로 아빠에게 제가 큐티한 내용을 보내겠습니다. 다음에 만날 때 아빠에게 큐티인을 드리고 대화할 때 제 감정을 숨기지 않고 솔직하게 말하겠습니다. 네, 여기 묵상간증 제목처럼 달리 생각하면 이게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는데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일에 있어서도요, 달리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이 달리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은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구원의 관점으로 한 번 더 생각해 보게 된다면 예, 같은 문제 또 같은 사건이라고 할지라도 이렇게 다른 반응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그래서 우리가 말씀 묵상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떤 이런 사건들에 대해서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달리 생각하기 위하여서 정말 말씀에서는 뭐라고 했는가 그것을 보고 따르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말씀 제목은 천국 시민권자의 하루라고 이렇게 잡은 것은요, 예, 천국 시민권자라는 것은 하늘의 방식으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자인데, 하늘의 방식이라는 것, 그걸 이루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게 뭐겠습니까? 바로 말씀과 기도라는 거예요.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기도로 마치는 삶을 살아갈 때에, 예, 그럴 때 우리의 모든 생각과 행동이 정말 하나님께 맞춰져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처럼 경건의 훈련이 바탕이 된 자가 바로 천국 시민권자이고, 그런 자들이 정말 하루를 마지막처럼 살아가는 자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15절 16절을 보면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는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15절에서 말하는 이 온전히 이룬 자들은 어떤 자들입니까? 이 어제 말씀에요, 14절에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예, 저와 여러분들이요, 믿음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는 자들이 바로 온전히 이룬 자들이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새번역 성경에는요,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성숙한 사람은 이와 같이 생각하십시오. 여러분이 무엇인가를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께서는 그것도 여러분들에게 드러내실 것입니다. 네, 성숙을 이룬 자들이 바로 온전을 이룬 자들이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숙한 사람은 계속해서 믿음의 경주를 하고 있는 자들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신앙이라는 게요, 사실 이 수준이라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이해하지 못할 수 있어요. 바울의 수준까지는 이해하지 못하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수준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15절에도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에게 나타내시리라는 것은 너희들도 이러한 것들을 이해할 날이 오게 될 거라는 것이에요. 지금은 이해가 안 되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신앙이 자라면서 이해가 되어질 날이 온다라는 것이겠죠. 뭐 이런 것도 되겠죠. 뭐 들을 말을 들었습니다. 마땅히 있어야 될 일입니다. 라는 이것도 이해를 못할 수 있어요. 그러나 정말 우리가 이렇게 성숙해지면 이해하게 되어질 날이 온다라는 것이에요. 또 여기 15절에서 달리 생각하면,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이게 우리에게 필요한 부분이 아니겠습니까? 예, 어떤 일들이 일어날 때 정말 이렇게 구원의 관점으로 다르게 생각해 보게 되는 거예요. 그냥 눈앞에 보이는 이 현실만 보고서는 답답해하고 낙심할 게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은 그것들에 대하여서 정말 구속사로 다른 관점으로 보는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온전히 이룬 자가 성숙한 자라고 하는데 여기 부분 해설에요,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내 안에 뿌리 깊은 죄성과 나를 구하신 주님의 은혜를 깨닫는 만큼 내 믿음이 자라며 그만큼 적용할 수 있습니다 라고 나와요. 내 안에 뿌리 깊은 죄성, 또 나를 구하신 주님의 은혜를 깨닫는 만큼 우리의 믿음이 자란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16절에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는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라고 해가지고요. 신앙의 수준이 지금 어디까지 이르렀는지 모르겠으나 계속해서 그 믿음대로 행하는 삶을 살아가라고 이렇게 바울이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은 내 믿음은 유아기, 유년기, 청소년기, 청년기, 장년기 중 어디까지 자랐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이 어느 수준까지 이르렀는지를 보셔야 합니다. 믿는 만큼 행하고 있습니까? 이것은 16절 말씀에 대한 적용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해하고 소화해야 하는 신앙의 성숙을 이룬 자의 모습은 무엇입니까? 네, 내가 지금 달리 생각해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말씀과 기도 가운데 달리 바라보고 생각해야 되는 것이 또 무엇이는지도 생각해 봐야 합니다. 17절에요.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해서요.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고 했어요. 예. 근데 바울이요, 예, 제가 고린도 전서였나 후서였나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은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라는 구절이 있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그냥 다짜고짜 나를 본받으라고 한 게 아니라 바울이 늘 예수님을 본받는 삶을 살기 때문에 너희들은 나를 본받으라 라는 것이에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교회는 하나님만 보고 다니는 거지 왜 사람을 보고 다녀서 시험에 드냐라고 할 수 있지만, 맞는 말일 수도 있지만 틀린 말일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예수님을 본받는 자가 되어줘야 되는, 그것을 또 보여줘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는 것이겠죠. 예, 그래서 너희가 우리를 본받는 것처럼, 여기서 말하는 우리는 뭐 예를 들자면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를 바울이 또 칭찬한 본받을 만한 좋은 예로 제시한 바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본받아야 되는 자들은 이 빌립보서에서 말하는 본받아야 되는 자들은 어떤 자들일까요? 정말 빌립보서 2장에 나와 있는 예수님이 종의 형체로 죽기까지 복종하신 그 예수님을 본받으려고 하는 자들의 뒷모습을 우리는 본받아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쉽게 말씀드리면 자기 유익을 위해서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 다른 사람의 구원을 위해 살아가는 자들의 발자취를 저와 여러분들이 본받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도요, 내가 본받고 싶은 사람은 누구입니까? 나는 가족과 이웃에게 십자가의 본이 되고 있습니까? 18절 19절을 보면요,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17절에는 본받을 만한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18절 19절에는요 본받지 말아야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바울이 이 사람들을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자들이라고 하는데, 근데 바울의 태도가 어떻습니까? 여러 번 너에게 말하거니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한대요. 정말 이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자들에 대한 안타까움이 바울에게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겠죠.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자들은 어떤 사람일까요? 네, 이런 사람들은요, 십자가의 삶의 방식과 정반대로 살아가는 자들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십자가의 원수는 권력을 추구하고 소유에 집착하고 예수님을 본받는 삶과는 거리가 먼 사람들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원수를 행하느니라부터 19절까지 이 말씀을 메시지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좀 쉽게 나와 있었는데, 그들은 편한 길만 바랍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싫어합니다. 그러나 편한 길은 막다른 길일 뿐입니다. 편한 길을 걷는 자들은 자신의 배를 신으로 삼습니다. 트림이 그들의 찬양입니다. 그들의 머릿속에는 온통 먹는 생각 뿐입니다. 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이 19절에 예, 그들의 신이 배래요. 그들의 하나님이 배라는 뜻이거든요. 예, 이게 무슨 뜻인지는 정확히는 알 수 없으나 두 가지로 추정해 볼 수 있어요. 하나는 자신의 이윤을 추구하고 자기중심적으로 욕심에 가득 찬 사람을 가리키는 거예요. 이 욕심으로 가득 찬 사람이 바로 삶의 목적이 오직 육신의 자랑과 만족에 있는 상태인 자들을 가리키는 것이라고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로 이 의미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반대로 먹는 것과 마시는 것에 대한 규칙과 율법 조항에 지나치게 집착하는 모습이라고도 생각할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정말 막 그 먹는 것에 대한 규례 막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막 지나치게 율법주의적인 자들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19절에 나와 있잖아요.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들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은요, 내게는 십자가의 원수처럼 살아가는 모습이 없습니까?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삶의 목적이 육신의 자랑과 만족에만 있지는 않습니까? 자기 의와 자기 열심으로 다른 이를 정죄하며 판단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것은 아까 이 배가 신이라는 그 두 번째 의미에 대한 적용 질문이고요. 예, 한 가지 더는요. 여러분이 땅의 일을 생각하며 멸망할 선택을 하고자 할 때 여러분 주위에는 눈물로 애통하며 죄짓기를 막는 공동체와 지도자가 있습니까? 바울이 눈물을 흘리며 말한다라고 했잖아요. 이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자들을 향한 그런 애통한 마음이 바울에게 있잖아요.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마음대로 살려고 할 때 눈물로 애통하며 죄짓기를 막는 공동체와 지도자가 있으며 정말 그들을 감사히 여기고 있는가를 우리가 한번 돌아봐야 합니다. 왜 이 사람들이 이렇게까지 할까 생각하셔야 돼요. 그냥 내가 원하는 거를 못하게 막는다고 뭐라고 할 게 아니라 정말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이렇게 눈물로 막는 거구나라는 감사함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겠죠. 마지막으로 20절, 21절을 보면요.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십자가 원수로 행하는 자들의 반대의 삶은 시민권자, 천국 시민권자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이게 20절에 보면 나와 있잖아요. 우리의 시민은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이 빌립보 지역에요, 이 시민권에 대해서는 아마 이 사람들이 명확히 알고 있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로마 대부분 시민권자들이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군사 경제적인 중요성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빌립보에 사는 사람들이요, 시민권을 로마로부터 받았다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시민권을 갖는 의미를 이들은 너무나 잘 알았을 것이에요. 그런데 이들을 향하여서 너희는 로마 시민권자이기 이전에 천국 시민권자임을 잊어서는 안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천국 시민권자는 구원하는 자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린다라는 것은 무슨 말이겠습니까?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자들로서요, 종말론적인 삶을 산다라는 것이에요. 종말론적인 삶을 산다는 것은요, 예수님의 재림을 매일매일 준비하며 살아가는 자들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다면 어떻게 우리가 살아가야 될까요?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우리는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또 이 천국 시민권자들은요, 모든 것을 하늘의 관점으로 바라보는 자들이에요. 하늘의 관점이 뭘까요? 그리스도의 관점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이게 바로 구원의 관점으로 보는 구속사가 아니겠습니까? 세상의 관점으로 보는 게 아니라 하늘의 관점으로 날마다 바라보는 자들이 되기 위해서 우리들에게 필요한 건 무엇이겠습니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말씀과 기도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말씀과 기도의 삶을 안 사는데 우리가 어떻게 하늘의 관점으로 다른 사람을 바라보며 하늘의 관점으로 사건들을 바라볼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근데 이제 교회가요, 세상의 관점이 상식이 되어져 버렸다면 이미 교회는 정체성을 상실해 버린 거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에요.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예, 그럴 수 있어요. 우리는 그렇게 바라보셔야 돼요. 세상의 관점은 어떻게 저럴 수 있어? 어떻게 이런 모습을 보일 수 있어? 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교회로서는 이미 하늘의 관점으로 그럴 수 있다고, 구원에 필요한 일이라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자들이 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늘 이 경건의 훈련이 밑바탕이 되어지지 않으면 우리는 이 하늘 천국 시민권자로 살아갈 수 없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21절에 보니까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재림하실 때 예수님은 우리의 비천한 몸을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화시키실 것이라고 그 21절 후반절에 나와 있잖아요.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라는 것은 저와 여러분들을요, 예수님의 그 부활의 몸과 같이 이렇게 변화시켜 주실 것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건 무엇일까요? 바로 인내입니다. 하늘나라 시민에게 중요한 성품은 인내예요. 그저 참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소망하며 우리가 기다리면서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것에 대한 적용은요, 구원의 관점으로 사건과 사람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요즘 내가 애타게 기다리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세상이 본향인 것처럼 집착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내가 천국 시민권자임을 기억하며 천국으로 초청해야 할 사람은 누구입니까? 라고 해서요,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하늘에 속한 자로 살아감으로써요, 정말 어떤 일들이 있을 때 그때 정말 하나님께 묻는 자들이 되십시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물어가며 정말 어떠한 문제들을 내 생각대로 나의 옳고 그름으로 단정짓는 자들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는 자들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